스킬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순위랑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제가 정리를 또 따로 했거든요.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설명이랑 우선순위랑 비고 이렇게 좀 맞춰봤어요. 일반부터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트리플이랑 마격수는 넘어갈게요. 이것도 그냥 일반이라서 그냥 마법상인한테서 사가지고 그냥 하시면 돼요. 고급 같은 거 이제 Frost Spirit은 50레벨부터 10레벨당 INT랑 CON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87레벨 기준으로 INT 5랑 CON이 5가 증가가 되고요. 참고로 마격사가 기사보다 피통이 더 큽니다. 전 클래스 중에서 피통이 제일 커요. 스킬 때문에. 이 con 올려주는 것 때문에. 그리고 또 최대 20% HP 증가하는 또 스킬 때문에. 그래서 이 스피릿은 마법상인한테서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Frozen Curse는 디버프 저주를 넣고 발동하면 30%, 마법 명중은 최대 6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때리다 보면 이 발동 확률이 터져가지고 마법 명중이 최대 6까지 올라가요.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혈맹상인한테서 명코로 구매 가능합니다. 희귀 스킬 같은 경우에는 자, 우선순위로 제일 좋은 거는 Blizzard Edge입니다. 예, 데미지 증폭이 20% 확률로 터지거든요. 혈맹상인한테 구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Frost Unchain 70레벨부터 2레벨당 마뎀이랑 마명이 증가합니다. 87레벨 기준으로 마뎀 11이 올랐고요. 마명이 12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선순위가 높은 거는 Frost Awake. 예, 이거는 마법상인한테 구매 가능하고요. 60레벨부터 5레벨당 근해피 무시 1이 증가하고 마증이 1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87레벨 기준 근해무시 7이고 마증이 7이 증가합니다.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 블래스트는 희귀 제작 비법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공격 시 일정 확률로 MP를 회복하기 때문에 이 트리플도 써야 되고 하기 때문에 MP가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블래스트, 그러니까 저스펙이신 분들은 MP 모자랄 수 있는 분들은 이 MP 회복이 이것도 하셔야겠죠. Rise는 이제 내가 눌렀을 때 액티브 스킬인데 HP가 회복되는 생존기입니다. 자동 사냥할 때는 안 쓰겠죠. 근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타이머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Frozen Dash, 이거는 이제 세 칸을 날아가서 공격을 가하는 건데, 이거는 턴은 아니고, Frozen Dash 오디엄까지 배워야 턴이고, 이거는 그냥 카메 사용 불가하고 뭐 특정 아이템 사용 불가한, 공격도 됩니다. 상대방이 2초 동안, 2초에서 5초 동안. 근데 이게 지금 확률이 되게 낮습니다. 그리고 프리즌 브레이크가 범위 공격, 주먹 내리치는 거 있잖아요. 지금 제가 안 쓰고 있는데, 이거 두 번 연속 쓰고 한 번 모으고 또 한 번 모았다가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연속으로. 근데 그렇게 데미지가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전사의 하울같이, 하울도 이제 희귀 스킬인데 범위 스킬이잖아요. 범위 공격인데 걔는 진짜 피가 안 달아요. 근데 얘는 좀 그나마 좀 달아요. 왜냐면 이 마격사라는 클래스가 마뎀이랑 또 마증이 높기 때문에 이게 아마 그 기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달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래도 안 써요 지금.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이제 폭젠에서만 사실 의미가 있는 거고, 마뎀이랑 마증이 높으신 분들한테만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크게 의미는 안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웅 같은 거는 필수 스킬이 일단 3개라고 보시면 돼요. Deathless, 피흡 200씩 하고요. 확률 5%입니다. 다른 클래스 피흡보다 더 좋아요. 그리고 근해가 7이 올라가고 원해가 15가 올라갑니다. 예, 그리고 최대 HP가 20%나 증가하기 때문에 전 클래스 통틀어서 피통이 제일 큰 클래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꿀이죠, 꿀. 이 정도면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Frost Immune, stun 내성 10%에 받는 데미지 일정량 감소 15%. 이거는 이제 50만 명코로 살 수가 있고, 그리고 72레벨 성장 지원 상자에서도 이 뮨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1순위 카운터 베인. 이건 이제 원거리 피해 반사 10%, 근거리 피해 반사 20%. 카베 전사 애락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까지가 이제 필수고, 그 다음에 이제 Vengeance가 마법 치명타 2%랑 70레벨부터 5렙당 마법 치명타가 1%씩 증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87레벨 기준으로 마치가 9% 증가하고 마법 치명타 데미지가 2% 증가합니다. 이거는 이제 영재비로 제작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우선순위는 블리자드 엣지 오디엄. 이게 이제 희귀 스킬보다 이제 좀 더 좋은 게 언데드 대상으로 마증이 5가 더 추가가 됩니다. 쟁이나 사냥용 둘 다 포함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 우선순위를 이걸 더 뒀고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게 Frozen Curse 오디엄인데 디버프 저주를 추가적으로 발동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스턴 적중이 6%까지 올라갑니다. 예, 이거는 사실상 뭐 사냥 스킬은 아니지만 지금 우선순위로 나누자면 뒤에 것도 다 쟁 스킬이기 때문에 스턴 적중이 올라가는 33만 명코짜리 우선순위가 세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Frozen Break 오디엄, 아까 이제 주먹 내리치는 거 범위 공격에 더해진 게 뭐냐면 언데드 대상이 추가 피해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5만에 가서 실험해봤는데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언데드라고 해서 뒤로 좀 빠졌고, 그리고 Frozen Stop이 있습니다. 두 셀 이내 모든 적 유저를 얼린다고 해요. 3초 동안. 근데 이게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어요. 본인의 마명에 따라서. 그래서 이동 불가라든지 텔레포트 아이템 사용 불가 이렇게 떠 있는데, 이거는 어쨌든 무조건 쟁용이기 때문에 뒤로 뺐습니다. 그리고 파로스, 정찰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사실 필요 없고, 마격술 mastery 60레벨부터 5레벨당 물방 1이랑 70레벨부터 5렙당 마뎀 1이 증가합니다. 87레벨 기준으로 물방 8이랑 마뎀 6이 증가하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필수예요. 근데 어차피 70만 명코짜리는 다른 스킬로 이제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이것도 그냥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설인데요. 전설 1tier는 카운터베인 오디언입니다. 원거리 피해 반사가 2배로 늘었고 근거리 피해 반사도 확률이 20%가 더 늘었어요. 기존 거보다. 그리고 마법 피해 반사가 없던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카운터베인, 카베베 같은 거죠. 1tier가 아니라 1순위고. 그리고 Frozen Dash 오디엄, 날아가서 이제 공격하는 건데 턴 넣는 겁니다. 턴 넣는 거고, 턴이 걸리면 리덕 20이 빠지고 근해가 10을 빼먹습니다. 그래서 이게 걸리면 좋은데 안 걸려요, 일단은. 그래서 사냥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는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겠죠. 근데 이거 이후에는 거의 다 이제 <laughs> 쟁 스킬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Rise 오디엄인데요. 이거는 생존기고요. HP 회복과 더불어서 피격 모션이 제거되고 상태 이상 면역이 됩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사의 endurance보다는 안 좋아요. 이속도 없고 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네 번째 리뎀션인데요. 이거 좋습니다. 이것도 근데 어차피 쟁용이에요. 3셀 이내 주변 대상들을 도발을 합니다. 네, 도발이 끝나면 이게 타겟팅이 풀려요. 투망처럼. 그래서 이게 당황할 수도 있어요, 적들이. 도발 후에 받은 피해를 되돌려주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딜이 꽤 들어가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4순위로 뺐고, 5순위는 이제 Frozen Stop 오디움인데, 이게 로우 베테랑이랑 완캔슬이랑 같은 등급입니다. 2셀 이내에 모든 적 유저를 얼린다. 6초 동안이고요. 공격 스킬, 귀환, 텔 불가까지 만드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광역 턴이겠죠. 근데 쿨 타임이 10분짜리예요. 로우 베테랑은 <laughs> 쿨 타임이 뭐 한 10초도 안 되잖아요. 한 10초 되나요? 12초 되나? <laughs> 이건 10분이에요. 한 번 쓰면 못 써요. 그래서 되게 value가 낮습니다. 다른 1tier 전스에 비해서. 이거를 굳이 비싼 돈 주고 뽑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는 사냥용으로 좀 좋다. 마격사는 사냥용으로 좋은데, 또 이제 비교할 게 사냥 유지력이 지금 제일 좋은 클래스가 뭡니까? 수라잖아요. 수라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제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수라보다 더 좋고, 빠따가 제일 좋은 다엘보다 빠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냥 속도도 다엘보다 빠르고 사냥 유지력도 수라보다 더 좋은 클래스인 것 같습니다. 사냥에 좋은. 일단은 제가 기사랑 마격사랑 비교를 했을 때 봉원석이랑 지금 마한이랑 뭐 컬렉 이런 것들 안 해놓은 상태잖아요. 사냥 속도는 기사랑 지금은 비슷해요. 지금은. 근데 아마 마한 이런 것들 다 해놓으면 기사보다는 빨라질 것 같고, 근데 5만 10층을 제가 돌려봤는데 5만 10층을 기사는 2시간 돌았거든요. 물약 풀로 채우고. 근데 마격사는 한 3시간, 4시간 정도 도는 것 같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사냥은 기사보다는 좋다, 마격사가. 근데 쟁은 기사보다 안 좋다.